기가 막히다. 기가 막히다. 기가 막히다. 와. 와, 기가 막히다. 다시 꺼내가지고. 아, 나왔습니다. 열쇠가 나왔습니다.
아, 이거 내가 볼 때는 뭐 바로 가야지.
네. 공수비, 아, 정직하지 않았다.
어우, 씨, 아니다.
<laughs> 갑자기 혼돈에 빠졌습니다.
사장 아.
연기하시는 거 아니죠?
자, 이제, 자.
글쎄!
아, 또 가야.
글쎄!
자, 일단 뒤에 있던 거. 100%야.
와, 100%야.
아, 나. 어우, 씨, 입질 한번 받으면 한 방에 나올 줄 알았다, 야. 안 나오네. 들어온나? 들어온나? 아, 또 안 들어오네, 이거.
제가 왔습니다. 우와!
자! 어?
사장님 사랑하는 공입니까?
뭐, 이게 어디에 있던 건지는 모르겠다, 일단.
와, 대단하다.
한 방에.
<laughs> 와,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나도 떨려.
갑자기 조마조마하네.
아이고, 힘 많이 주시네. 아이고. 그래도 좀 완전 깡은 아니네. 아, 핏이 나오진 않.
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?